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대메입니다. 오늘은 모란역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M버스 경기광주 버전입니다. 500-2N번입니다. 오늘은 500-2N번을 모란역에서 스타트해서 학여울역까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니터에서도 500-2N번이라고 뜹니다. 그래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500-2N번입니다. 삼성역에서 새벽 1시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성남 수정경찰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가천대로에서 올라갑니다. 500-2번이랑 동일하니 이용시 참고 바랍니다.
마세요. 태그리스 하세요. 12월 31일까지 태그리스 페이를 설치하고 행정안전센터입니다.
3002번 태그리스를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명 3번 출구입니다.
고속철도 수서역을 경유합니다. 고속철도 타실 경우 참고 바랍니다. 서울특별시에 진입하였습니다. 여기서부터 사람이 많아지기도 합니다. 이제 고속철도 수서역을 들러서 나갑니다. 상해만 이렇게 갑니다. 설렁탕 맛집을 지나서 학여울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속화도로 같은 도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빠르죠? 이제 다음 정류장은 학여울역입니다. 거의 다 와갑니다. 이제 학여울역에 다 왔기 때문에 하차벨 기능을 이용해 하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 3호선 학여울역입니다. 다음 정류소.
오늘은 500-2N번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